파3.
어? 나는 포기했고 두 분이 열심히 싸워봐.
김신님, 스윙하십시오. 내리막이지만 슬라이스 바람이 강하니 참고하세요.
골프는 막 버디도 잡고 막 그래야 재밌어. 오비하고 막 더블 보기하고 열받는다니까.
레디.
오비해도 재밌는데.
열받아.
내기한다고 드라이브 오비 안 날 수 없어.
레디?
아이언스는 그렇게 오비 안 나잖아. 드라이브가 오비가 나야지 왔다 갔다 하지.
레디.
아, 왼쪽으로 또 저기 한 만큼.
왼쪽으로 또 쏠렸어.
아, 그냥 반드시 가는구나 이제 내가 볼이.
돌리지 말고 쳐요.
아, 나도 모르게 돌리네.
그 티에 올려놓으니까 반트 저 아니야?
김프로님, 스윙하십시오. 내리막이지만 슬라이스 바람이 강하니 참고하세요.
아, 올리는 거리인데 좌측으로 불안하니까 바람이 좀 불잖아. 거기다가 또 어? 내가 우측 슬라이스 그 옛날부터 그 버릇이 있으니까.
레디.
잘 감긴다.
Nice on이야 저 아저씨는.
커, 커. 이거 힘들었어.
부드러웠어요.
아, 나만 못 돌렸네.
힘들었어.
왼버디님, 스윙하십시오. 내리막이지만 바람은 감안하세요.
큰일 났다. 16m 어프로치를 해야 되니. 아저씨는 18m 퍼터고 나는 16m 어프로치.
레디?
분명히 올릴 거고 그러면.
나이스.
화면 바뀌면서
자, 아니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퍼팅이야, 그거.
러프. 라벨 징조님, 스윙하십시오. 바람 보시고 준비되시면 스윙하세요. 레디.
못 올라가나?
올라왔다, 올라왔다.
에이.
김프로님이다.
아, 저기.
아이씨, 나도 다음부터 레디에서 해야지.
김프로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4컵 이상 보세요.
티를 바꿔요.
치마 입고 온다 이거죠. 인정해준다, 인정해줘. 아니, 입고 안 와도 돼.
치마
여기 와가지고 하의 벗고 치마 입고 인정해줘 버려.
레디?
알았어. 레디에서 해야지. 힘들어서 안 되겠어.
저 아저 퍼터 귀신이라 또 저걸 넣는단 말이야. 저봐, 저봐. 보이잖아. 오케이 보잖아, 저.
짧아, 짧아.
야, 귀신이라니까.
짧아.
스윙 준비하세요.
레디.
오케이.
오메.
아이고, 어디다. 야, 그걸 어디로 이래. 아이고.
확실하게 잡았어.
이야.
확실하게 잡았어.
아, 꼬리 뽑혀버렸다 그래.
확실하게 잡았어.
그렇죠. 아.